모릅니다. 몰라요.
오늘도 일 인 시위 중인 아주머니.
어, 어 사장님.
사장차가 지나가자 빠르게 달려가 보는데
사장님!
입구에서 막혀버리고 며칠 후 사장차가 주차장으로 들어오는데 아주머니가 차를 막아서고
뭐가 그렇게 어려워요?
운전 똑바로 안 하냐?
사장님, 내려봐요. 잠깐 얘기 좀 해요.
대화를 요청하는데
뭐야 저거?
아줌마 미쳤어?
욕설만 들려오고
사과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?
아주머니는 사과만 원했을 뿐인데
야, 밀어붙여.
밀어? 그럼 내가 아까
사장은 밀어붙이라고 말하고 위협을 가하는데 바로 그때
넌 뭘 그리는 거야, 저 미친년.
총을 꺼내는 아주머니.
미친년 봐라.
그대로 쏴버리고
황민주 알죠?
누군가의 이름을 말하는데
모릅니다. 몰라요.
어떻게 황민주를 몰라?
누군지 모른다고요.
알고 보니
돈 아끼려고 무리한 노동시켜서 몸뚱아리가 두 쪽 나 죽은 내 아들이잖아.
이제서야 사과를 해보지만
엄마가 오늘 사과 받았어.
누구나 총 하나쯤 가슴에 품고 산다.